저희가 얘기했던 여러 가지 내용들이 그대로 실렸고, 그다음에 제일 좋았던 건 카운티가 정확하게 그 일본은 맨 밑에 paragraph에 나오죠. 일본은 반드시 정신대 이슈를 admit하고 자기들이 했다고 인정하고, 그다음에 prime minister가 사과하고, 그리고 거기에 합당한 배상을 하고, 그다음에 당신들의 자손들이 다시는 이런 일을 하지 않게끔 교육시키라고 하는 그 내용이 정확하게 해줘서 저로서는 굉장히 좋은 support를 받았어요. 그래서 일단 카운티 쪽에서는 원하는 모든 것들은 다 저희한테, 일단 현재 한국 정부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운 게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러나 장기적으로 볼 때는 이것이 훨씬 한국 정부에 유익한 또 뭔가 그 힘을 줄 수 있는, 그리고 뭔가 그 어떤 쓸 수 있는 어떤 파운데이션이 되지 않겠는가. 그리고 일단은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이 일본에 대해서 강력한 메시지를 보내려고 하는 거니까 그런 어떤 그 강력한 단어들, 그거를 쓰게 된 겁니다. 우리가 받아들이고 있는 이 정신대의 성격이 이건 천인공노할 만행 아닙니까? 솔직히 말해서 13살, 14살, 저 오늘 아침에도 그 자기 사촌 언니가 정신대로 갔다 온 분이 전화를 해서 얘기를 해주시더라고. 어떻게 처참하게 그분들이 당해갔는지. 그러면 그것 자체가 진짜 천인공노할 만행을 저지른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걸 그대로 있는 그대로 설명한 거지, 이런 일을 놓고 굳이 그렇게까지 이것이 뭐 다른 뜻이 아니라 우리 한인 사회의 뜻을 전달하고, 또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어려운 고통을 당하신 그 정신대 victim들의 그 대변에서 그분들이 충분히, 우리가 사실 이거는 돈이 아니라 emotion 아니에요. 제일 큰 거는 왜 이런 엄청난 죄를 저지르고도 너희가 그랬다고 왜 얘기 안 하고 왜 잘못했다고 사과하지 않느냐가 제일 큰 거 아니겠습니까? 지금 그러니까 그 문제를 뭔가는 해결할 수 있는 키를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한 거죠. 저희도 사실 그 일본의 방해가 들어와 가지고 delivery가 되니 안 되니 할 때 굉장히 고민스러웠던 건 저희가 안 되는 게 고민이 아니라 이게 안 돼버리면 두 번째가 안 될까 봐 고민한 거라고요. 이제 다음에 쓰는 것들이 안 될까 봐. 이건 엄청난 damage거든요, 저희로서는. 그게 이제 고민스러운데 이제 섬으로서 저희로서는 이제 그런 고민을 벗어났고 Korean community로서는 세 번, 네 번 쓸 수 있는 길을 열은 거죠. 그래서 그건 저희가 크게 생각을 하고, 근데 이제 사실 그러면 우리가 기림비를 세우는 목적이 뭡니까? 정신대 문제를 해결하자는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지금 바라다 보는 것은 어떻게 그럼 이걸 활용해서 문제를 해결할 것이냐. 세 번째, 네 번째도 돈도 상당히 들고 노력도 엄청나게 들거든요. 저희가 그 정도의 relationship을 쌓는데 지금 nominal한 value가 아니라 behind of the scene, 수많은 협조를 얻기 위해서 쏟아부은 시간, 노력, 돈 이런 거는 상상할 수 없는 것이 백그라운드가 있으니까 이게 에센스가 튀어나오는 거지 뭐 그냥 당장 만나서 이게 되는 건 아니거든요. 이제 그런 것들이 얼마나 어려운 procedure가 된다는 것을 Save하고 사실 우리가 바라는 건 뭔가 지금 이 문제를 해결하자는 게 주거든요. 아까 바로 이제 좋은 소식을 들은 것이 9월 22일 Saturday를 저희가 쓸 수 있게 허락을 받았어요. 전체 이 장소를. 그래서 지금 target day는 9월 20일로 나사우 카운티에서 방금 연락이 왔고, 뭐 김장훈 씨하고도 얘기를 했고, 그다음에 이제 또 다른 어떤 분들하고 얘기를 해서 지금 여러 가지 구상 중입니다. 어떻게 하게 되면 이게 더욱 크게 임팩트를 줄 건가. 그래서.